실습 팔 다시 삼 폼 만들기 삼 데이터시트 형식 폼 만들기. 자, 이번 어, 예제에서는요, 실습에서는요, 어, 앞서 어, 두 가지 형태의 폼을 만들어 봤습니다. 열 형식 폼, 그 다음에 테이블 형식 폼. 이번엔 데이터시트 형태의 폼입니다. 이 데이터시트 형태의 폼이라고 하면 어, 약간 엑셀과 유사하다라고, 가로와 세로 제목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약간 어, 그 테이블 형식하고도 유사한 모습을 볼 수는 있습니다. 자, 본 예제에서는 챕터 공팔 데이터시트 폼이란 데이터베이스를 사용할 거고요. 이때 사용할 테이블은 약제 성분 코드라는 테이블을 사용하게 될 겁니다. 어, 앞서 보신 바와 같이 세 개의 테이블을 이용하게 되는데요. 이 세 개의 테이블은 어, 제가 약제와 관련된, 약, 의약품과 관련된 내용들을 가지고요. 의약품의 에, 제조회사별 의약품 명칭, 또 한 가지는 약품의 성분별, 성분별 명칭들을 쭉 아우르는 테이블들, 이런 세 가지 테이블을 만들었고요. 그 중에 약제 성분 코드를 활용하겠다라는 겁니다. 역시 폼 마법사를 이용할 거고요. 조건 오에 보시면 예, 생성 조건에는 테이블, 데이터시트 형태의 폼을 만들, 사용해라는 거고요. 어, 폼의 이름은 데이터시트 폼이라고 이렇게 만들어라, 이렇게 조건을 달아놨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실습을 시작해 볼까요? 스텝 공일 번으로 가보겠습니다. 스텝 공일 번. 자, 일단 액세스 이천십을 실행시키고요. 어, 이 팔 장에서부터는 폼 열기 이런 부분을 조금 생략해 놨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충분히 따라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자, 열기를 눌러서 자, 자, 예제 파일 중에 예제 실습용 디비 안에 아, 우리가 사용할 이번 팔 다시 삼 실습은 챕터 공팔 데이터시트 폼이라는 예제가 있는지 확인해 볼까요? 자, 데이터시트 폼 여기 있네요. 자, 데이터시트 폼이라는 어, 데이터베이스를 열어주겠습니다. 중간에 보안 경고창은 컨텐츠 사용 버튼 눌러서 없애주시고요. 앞서 팔 다시 일과 팔 다시 이에서 했던 폼들이 그대로 나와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 을 테고요. 자, 여기서 사용할 어, 테이블이 어떤 거라고 그랬죠? 약제 상한가. 자, 약제 상한가 맞나요? 약제 상, 약제 성분 코드였죠? 약제 성분 코드를 선택해 놓은 상태에서 예, 스텝 공삼 번과 같, 스텝 공이 번이네요. 스텝 공이 번과 같이 리본 메뉴 만들기에서요, 폼 마법사를 선택해 주시고요. 자, 약제 성분 코드 테이블이 선택되어져 있죠? 자, 두 개짜리 부등호를 선택해서 선택한 필드로 모든 필드를 옮겨줍니다. 다음 버튼 눌러주시고요. 앞서 팔 다시 일이 열 형식 폼, 팔 다시 이가 데이, 테이블 형식 폼, 이번 팔 다시 삼 예제는 데이터 시트 폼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가로와 세로의 제목들을 가지고 있는 형태, 즉 엑셀 시트 같은 형태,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버튼 눌러주시고요. 자, 스텝 공삼 번, 어, 그 다음에 스텝 공사 번에 해당하는 부분이죠. 자, 이름을 뭐라, 뭐라고 할 거예요? 약제성분 코드 다 없애고요. 그냥 자, 이 시트는 데이터 시트 형태, 데이터 시트 형태의 폼입니다. 그래서 데이터 시트 폼이라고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침 버튼 눌러주시면요. 스텝 공오 번의 창처럼 창이 열리는지 보겠습니다. 아, 왼쪽에 탐색창에 데이터 시트 폼이라는 게 나타나 있고요. 음, 어떻게 보자면 어, 테이블 형식 폼과 상당히 유사한 점을 에, 발견하실 수 있, 있을 거고요. 분류 코드, 성분명 한글, 약품 성분명 영문, 대분류와 같은 형태의 폼인데요. 아, 테이블 형식의 폼하고 어떤 차이가 있나 한번 보겠습니다. 테이블 형식의 폼을 한번 더블 클릭해 볼까요? 테이블 형식의 폼을 보시면요. 위쪽에 어, 머리글과 레이블을 가지고 있고요. 각각의 다 레이블 형태로 표시가 됩니다. 그런데 데이터 시트 폼은요, 아예 에, 테이블처럼 레이블의 이름들, 즉 필드의 이름들이 테이블 형식처럼 아, 되어져 있습니다. 예, 그런 좀 차이가 있다라는 걸 확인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아흔여덟 개의 약제 성분 코드를 테이블 형식 폼으로 보여주고 있고요. 약제 성분 코드를 다시 이 테이블을 한번 더블 클릭해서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자, 이 내용과 데이터 시트 폼, 폼의 내용, 두 개의 내용들은요, 거의 동일한 형태의 구조를 가지고 있는 걸 확인해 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상으로 실습 팔 다시 삼 예제를 마치겠습니다.